세계대전에 참여하여서 비참한 패배를 경험합니다. 겨우 몇 사람이 살아서 도망을 도망을 하여 동굴에 숨었습니다. 그 동굴에 숨은 자 가운데서 부수라고 하는 장군도 거기에 숨게 됩니다. 그러나 그 동굴 속에 있는 사람들은 살은 것이 살은 것이 아니었어요. 그 패배의 절망감, 이렇게 살아가서 이렇게 초라한 목숨을 유지하여서 본국으로 돌아가면 무엇하겠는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부수 장군을 중심으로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칼을 뽑아들어서 죽으려고, 자살하려고, 자결하려고 생각한 거죠. 그때 동굴에 거미 한 마리가 매달려서 대롱대롱하는 거미를 바라봅니다. 그 순간에 잠시만 멈추자 하고 그 거미를 잠깐 지켜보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 거미가 한 번 거미줄 치고 하다가 바람이 부니까 뚝 떨어지고, 다시 또 두 번 또 거미줄 치려고 올라가다 또 떨어지고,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올라가다가 또 떨어지고, 바람이 끊어지고 끊어지고 바람길에 거미줄이 계속 끊어지고, 그러다가 이제 일곱 번째 드디어 거미 그 줄을 이쪽에 저쪽으로 연결하여서 이제 또다시 다른 쪽으로 연결해 나가고 연결해 나가고 드디어 거미줄을 완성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때 이 부수 장군이 벌떡 자리에 일어나면서 집어든 칼을 던지면서, 그래, 나는 겨우 한 번 실패했지 않는가? 내가 한 번 실패하여서 이렇게 내가 무너지고 좌절할 수 있겠는가? 우리 다시 일어나자, 다시 일어나자, 다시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며 다시 돌아가서 그 이후로부터 전쟁에서 정말 대성공을 이루고 승리를 하였다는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에 길가밭이라는, 길가 땅이라는 것도 말씀을 통하여 경험을 해봤고요. 그리고 돌이 많이 있는 바위에 떨어진 습기 없는 그런 땅도 경험을 해봤고, 그리고 가시가 덮어서 정말 자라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땅도 경험을 해봤고, 이렇게 다양하게 경험하면서 얼마나 내 마음이 그런 마음 같은가 라고 실패한 내 신앙인처럼 자괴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다른 땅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 땅을 갖고 보지 않겠어요? 이런 땅으로 한번 만들어서 개척을 하고 다시 한번 일어서지 않겠는가? 오늘 그 말씀을 좀 전하고자 합니다. 그 땅이 어떤 땅인가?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좋은 땅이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좋은 땅, 그럼 이 좋은 땅이 어떤 땅인가? 보니까 크게는 두 가지로 본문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좋은 땅이 착한 마음이다. 착한 마음이다.
오늘 좋은 땅이란 착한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착한 마음. 착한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여러분, 이 착하다는 단어가 유행처럼 번져서 요즘 이 시대에 대세가 된 것 같아요. 착한 가게, 뭐 착한 가격, 착한이라는 건 참 많이 다양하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착한 마음, 이것이 바로 좋은 땅의 한 요소인 것을 일러줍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나쁜 마음을 품었다면, 못된 마음을 품었다면 착한 마음으로만 바뀌면 우리도 좋은 땅이 된다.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 좋은 땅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착한 마음이 된다. 나쁘고 악하고 그런 마음을 좀 바꾸어 보자. 그러면 나도 풍성한 열매를 맺는 정말 주님이 원하는 좋은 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착한 마음이란 원래 진리 앞에, 진리 앞에 겸손해지는 거죠. 우리는 모두가 다, 모두가 다 죄성을 가진 존재들입니다. 죄를 가지고 있는 우리의 본성들이 우리 속에 있을 때, 말씀이 부딪힐 때마다 겸손하게 엎드리는 거죠. 그 말씀에 내 마음을 말씀에 가장 가까이 합당하게 바꾸어가는 것이, 이게 착한 마음입니다. 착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안일과 그리고 편견과 오만과 무례, 이런 것들이 다져진 것이 길가 같은 땅이거든요. 다져져 있으니 여러분, 이런 땅으로 착한 마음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착한 마음, 이런 마음은 참으로 우리가 좋은 땅을 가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에 우리 그 마음으로 바꿔가야 되는 거죠. 바울과 실라의 그 전도를 받고 베레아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하였다. 그리고 날마다 그 성경에 나오는 말씀을 상고하였다. 왜 그랬을까요? 착한 마음 가지려고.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 정말 신사 같다. 신사 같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가끔 스포츠맨을 보면 아무리 공을 잘 던지는 그런 야구 선수라도 매너가 좋지 아니하면 그 사람 별로 좋게 인지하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축구 선수, 그 유명한 호나우두 선수, 세계적으로 최고 선수지 않습니까? 매너가 좋지 않는 그의 모습을 보고 그동안에 그를 좋아했던 사람이 마음을 다 바꿔버렸어요. 다 바꿔버렸어요. 오히려 고소장을 전달하고, 축구 잘하면 뭐합니까? 매너가 좋지 않는데, 착하지 않는데. 오늘 여기에 바로 그거예요. 정말 신사 같은 그러한 마음, 멋지지 않습니까? 베레아 사람들 말씀 듣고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려고 하는 그 예절한 간절한 마음, 성경에는 그들 신사적이다, 정말 멋지다, 젠틀하다. 여러분, 영국 사람이 옛날에는 젠틀맨이라고 신사적이다 그렇게 했잖아요.
신앙생활도 멋있는 사람이 있어요. 신사적으로 정말 그런 멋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신앙생활도 구질구질한 사람이 있어요. 왜 저렇게 구질구질하냐? 왜 저러냐? 이런 마음이 들어가는, 종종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멋진 신앙생활, 좀 신사적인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오늘 첫 번째 이야기는 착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좋은 마음. 여러분, 좋은 마음이나 착한 마음이나 비슷하게 들릴 수 있지만 때로는 이 좋은 마음을 이렇게 또 해석하기도 합니다. 원어에 보면 좀 다르게 해석하고 있는 것을 보기에 구분이 되고 있는 것을 보면, 아, 이거는 뭔가 조금 다른 의미를 갖고 있구나. 찾아보니까 좋은 마음이란 높은 이상과 목표를 위하여서 방해되는 요소를 포기하는 것, 이게 좋은 마음. 목표를 향하여 가다가 방해되는 요소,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예를 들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착한 마음을 가지기 위하여 가는데 자꾸 옆에 방해되는 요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요소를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는 마음, 이게 뭐냐? 좋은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목표를 향하여 갔던 가룟 유다도 도중에 포기하지 못했어요. 데마라는 사람도 포기하지 못했어요. 결국은 세상 가운데로 돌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 결과적으로는 공동체의 가시가 되어버렸고, 복음의 가시가 되어버렸고, 복음의 방해자가 되어버렸고, 그런 경우 좋은 마음이 아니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일 먼저 우리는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나비가 고치에서 나와서 날기 위하여서 첫 번째 가지는 행동이 있다고 합니다. 나비가 고치에서 나와서 날기 위하여서 첫 번째 하는 것은 바로 자기 몸속에 있는 번데기 때의 오물들을 다 배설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하늘을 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무거운 것, 얽매이기 쉬운 것을 배설해버렸다. 그랬을 때에 하늘을 나를 수 있는 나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좋은 마음이 되기 위하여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이 무엇인가? 방해되는 요소들을 배설해버려야 되는데 여전히 그것을 가지고 하늘을 날려고 하니, 여전히 그런 모습을 가지고 풍성한 열매만 기대하려고 하니 날다가 날개짓만 열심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날다가 뚝 떨어지고 뚝 떨어지고 아무리 날아도 높이 비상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배설물이 그 속에 남아있거든요. 목표를 향하여 날아갈 때는 반드시 그 배설물을 제거를 해야 돼요. 백 미터 달리기 선수하는 선수들이나 그 다음에 수영 선수들 한번 보십시오. 몸에 딱 정말 자기 몸인지 아닌지 할 정도로 옆에 거추장스러운 것들은 다 제거해버리거든요. 최소한 어떻게 하면 최고의 거추장스러운 것을 없애버리고 가볍게 할까? 선수들의 목적, 이걸 개발하는 사람은 돈을 버는 겁니다. 오늘 이거 최고로 개발해 보십시오. 그러면 돈 버는 거예요. 육상선수 신발을 가장 가볍게 하는, 돈 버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럴까요? 좋은 기록을, 목표를 향하여 달려갈 때 장애되는 요소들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될 때에 좋은 마음이다. 착한 마음, 좋은 마음, 파란 마음, 하얀 마음, 착한 마음, 좋은 마음. 파란 마음이 이 세상을 바꾸고 아름답게 하는 그런 마음, 세상을 그렇게 걸어가자는 노래 가사처럼 우리가 정말 풍성한 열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에도 착한 마음이 돼야 한다. 또 좋은 마음이 돼야 한다. 가정에도 마찬가지, 마찬가지. 이 좋은 땅을 가꾸기 위하여서 우리는 바로 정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는 열매를 향하여 달려가야 합니다. 아무리 그런데 열매를 많이 맺어도 중요한 것은 이런 좋은 마음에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도 주인이 원하지 않는 열매를 맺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수확을 많이 거두어도요, 주인이 원하는 그러한 열매를 거두어야 그때야 비로소 인정을 받거든요. 풍성한 열매, 그러나 그 속에는 주인이 원하는 열매가 되어야 한다는 것, 합당한 열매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열매를 맺기 위하여서 이제 좋은 마음, 착한 마음이 되고 주인이 원하는 그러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면, 그러나 열매를 맺기 위해 조건이 있습니다. 무슨 조건이 있을까요? 때를 넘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를 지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옥토는 파종을 시기를 놓쳐버리면 아무리 좋은 땅이라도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땅을 가지고도, 좋은 씨앗을 가지고도 시기를 놓쳐버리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이 생에서 그 복음을 좋은 땅에 심어야지 저 생에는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죠. 베트남은 삼모작까지 한다고 합니다. 일 년에 세 번 농사를 같은 땅에서 거둔다는 것이 삼모작이거든요. 우리나라는 이모작까지 한다. 뭐 농사, 농사 짓고 난 뒤에 또 거기에서 또 그 밭을 갈아가지고 또 수확을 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인생은 일모작입니다. 일모작이. 이모작도 아니고 삼모작도 아니고 딱 한 번. 자꾸 인생을 반복적으로 생각하고, 인생은 두 번 지어진다 생각하고, 이모작을 생각하고 삼모작을 생각하고, 뭐 어리석은 것이 없는 일모작이 단 한 번. 이 한 번, 여러분, 이 한 번 주어진 이 일모작, 그러므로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아니 됩니다. 기회를 놓쳐서는 아니 됩니다. 오늘 우리가 매일매일 삶은 마지막 기회입니다. 일모작이에요. 그러나 또다시 나에게 이모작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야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맡겨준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었어요. 성도들에게도 직분자들에게도 맡겨주셨어요. 그 사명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사명을 잘 갖고 해야 돼요. 사명도 뿌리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맡겨준 열매 맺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여서 자기 자신을 잘 지켜가야 돼요. 관리해 나가야 돼요.
자기 자신을 관리하고 가정을 관리하고 교회를 잘 지켜나가야 합니다. 그랬을 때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삼박자, 삼박자가 잘 되어야 돼요. 먼저는 자기를 잘 지켜야 돼요. 두 번째는 가정을 잘 지켜야 돼요. 세 번째는 교회를 잘 지켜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마지막에 어떻게 하라고요? 인내를, 인내를 가지고 이제 기다려라. 인내. 이제 이런 과정을 잘하면 인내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앞에서 모든 착한 마음, 좋은 마음, 그리고 귀의 주인이 원하는 이런 과정을 잘 거쳐가지고 이제 인내 잘하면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 여러분, 인내하기, 왜 인내를 해야 되는가? 모든 것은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인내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열매를 맺는 거 과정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내하는 거죠. 과정 없이 그저 열매만 갑자기 팍 맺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내하는 겁니다. 그런 과정 속에 때로는 연단을 경험하거든요. 때로는 오해의 호미질이 나에게 다가와서 콕 찢을 때도 있어요. 오해당할 때가 있어요. 가슴이 문드러지고 상하고 아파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럴 때 있거든요. 오해의 호미질, 또 때로는 외로움과 갈등, 그런 가뭄, 갈등의 가뭄들, 외로움의 가뭄들을 경험하여서 가슴을 쥐어짜듯 아플 때도 있습니다. 박해와 고난의 장마가 우리에게 임할 때가 있어요. 가뭄도 있지만 장마도 있는 겁니다. 갑자기 박해, 고난의 장마들이 밀려올 때가 있어요. 이런 모든 과정들이 뭡니까? 다 열매를 익혀가고 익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내가 필요한 거죠. 그러므로 인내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중요하게 이 인내해야 되는 가장 소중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로 인하여서 아파할 수도 있지요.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 그것으로 인하여서 괴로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어요. 무엇인가요? 그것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잖아요. 그러므로 그 말씀 붙들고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나는 상한 갈대요. 나는 상한 갈대요. 나는 꺼져가는 등불이요. 그렇지만 주님이 끄지 않고 꺾지 않고 기다려주고 인내하니, 그리고 나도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나도 인내할 수 있을 거야. 과정이야, 과정이야, 과정이야. 소망 중에 과정이야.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거야. 옥토, 그 옥토로만 견디고 때를 놓치지 아니하고 나가면 나는 반드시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거야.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나갈 때 우리의 교회에도 풍성한 열매, 영혼의 열매가 여기저기 주렁주렁 맺히고, 여러분의 가정도 그렇고 내 삶에, 여러분의 인생에 그러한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오늘도 새벽을 깨웠습니다. 왜 이렇게 우리의 삶이 완악하고 때로 돌아보면 내 마음이 왜 이렇게 못됐는지, 정죄함과 비판과 그리고 완악함과 강팍함으로 가득 차 있는 못된 마음들, 못된 심성들이 그동안에 줄곧 길가같이 바위들같이 내 마음속에 뒹굴고 있었는지 오늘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다시 일어납니다. 길가 같은 밭도, 그리고 바위 같은 밭도, 그리고 가시떨기 같은 밭도, 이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일어나서 성령의 낫으로 치고 쟁기로 일구고 가꾸고 하여서 착한 마음, 좋은 마음으로 주인이 합당하게 기대하는 열매를 맺기 위하여 오늘도 나아갑니다. 때를 놓치지 않고 나아갑니다. 바로 이 순간, 오늘 이 새벽에 이 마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나를 지켜나가고, 그리하여 가정을 지켜나가고, 교회를 지켜나가고, 그리하여 이런 모든 과정에 인내를 통하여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럴 때에 때로는 오해 호미질도 당할 수가 있고, 핍박의 그러한 장마도 경험할 수 있고, 외로움의 가뭄도 경험할 수 있고, 하지만 이 과정을 통하여 인내함으로 주님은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온 모든 이들 이 마음으로 합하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